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팔월 삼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복되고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아멘. 바울은 주 예수의 사랑으로 잘 자라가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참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렇기에 종말에 대한 잘못된 지식 때문에 교회가 흔들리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그의 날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즉, 종말에 대한 잘못된 지식에 미혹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반드시 바로 잡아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장사되신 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후에 사십여일 동안 여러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갔다가 다시 올 것이다 하시면서 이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강림이라고 말합니다. 이 강림은 교회를 위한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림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비밀로 감추어져 있습니다. 비로소 신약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죠. 주의 날은 어떠합니까? 주의 날에 대해서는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날은 어느 한 날, 그러니까 몇 년도, 몇 월, 며칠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어떠한 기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구 장에서는 칠십 일의 예언을 말하고 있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장차 예루살렘에 일어난 일에 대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들을 미리 다니엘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이것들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앞으로의 있을 일을 말씀해 주셨지만 세세하게 말씀해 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언을 해석할 때는 모든 것을 정확히 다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할 교훈과 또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을 아는 정도로 해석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로지 성경 속에서 파악해야 합니다. 이러한 태도를 예언에 대한 겸손한 태도라 부릅니다. 예언에 대한 겸손은 주의 날을 기다리는 성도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바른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태도를 가지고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가 가르쳐 주신 말씀에 따라 주의 날을 위해 차분히 준비해야 합니다. 조급해서는 안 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조급했습니다. 그렇기에 주의 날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이죠. 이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귀가 참 얇았던 것 같습니다. 주의 날이 가까워왔다 라는 이야기만 들으면 쉽게 마음이 변했고 또 두려워했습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누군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주의 날이 다가왔다, 종말이 다가왔다 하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많은 이단들은 이러한 종말론적 질문으로 사람을 유혹합니다. 그러면서 두려움을 심겨주려 합니다. 충격요법 같은 것이죠. 종말이 다가왔으니, 주의 날이 다가왔으니 답은 이것밖에 없다.
혹은 어떤 신밖에 없다, 혹은 어떤 사람밖에 없다 하며 우리들을 미혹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를 진실로 믿고 그의 말씀 위에 바로 선 자들은 이러한 미혹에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떨리지도 않을 것입니다. 아직 내 숨이 붙어 있으니 세상 속에서 내게 맡겨진 일에 힘쓰고 또 조용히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가서 주님과 깊은 만남을 가지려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의 날을 대할 때 가져야 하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여전한 생활과 여전한 말씀과 여전한 기도로 차분히 주님의 날을 기다려가는 것이죠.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다시 오실 종말의 때가 오늘 올 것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두려우십니까? 혹은 떨리십니까? 만일 그리하다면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동안 세상을 살아가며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른 태도를 가지고 주의 날까지 준비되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의 얇은 귀를 주님께 회개합니다. 세상의 여러 이야기에 우리가 미혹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강건하게 하셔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과 기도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언을 바라보는 겸손한 태도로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날까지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렵거나 떨림으로 그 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과 희망과 행복으로 그 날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한 말씀과 여전한 기도와 여전한 은혜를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걸어가는 것과 내가 손에 쥐는 것과 내가 말하는 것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